DnD 포가튼 렐름엔 수많은 영웅들의 역사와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포가튼 렐름에서 가장 유명한 마법사이자 마법의 여신들의 극진한 사랑과 인정을 받은 영웅 엘민스터 오마르의 이야기입니다. 엘민스터는 각성의 마법의였던 212DR, 형제와의 싸움을 피하고 은퇴를 선택해 시골 영지 헬던의 영주가 된 아탈란타르의 왕자 엘트린 오마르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엘민스터의 어린 시절 아버지의 고향인 아탈란타르에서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바로 마법사 군주 운달. 운달은 엘민스터의 부모님을 죽이고 그 영지의 모든 영주민들을 학살했습니다. 결국 살아남은 어린 왕자는 아버지의 것이었던 사슴 왕자의 주인이라는 증거인 사자의 검을 가지고 도망치는데 성공했습니다. 렐름의 위험천만한 야생에서 엘민스터는 살아남았지만 그 육체는 이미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언제 죽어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에서 그를 발견한 이가 있었으니 그가 바로 엘민스터의 조부 우스그라엘 오마르를 섬기던 기사 헬름 스톤블레이드였습니다. 지쳐 쓰러진 엘민스터를 구출한 헬름은 추방당한 기사들의 은신처 혼힐스로 엘민스터를 데려갑니다. 그곳에는 사악한 마법사 군주에게 추방당한 아탈란타르의 기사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이미 도적질과 살인으로 자신들의 정의와 옛 영광과 명예를 모두 잃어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엘민스터는 몇 년 동안 기사들과 함께 살아가며 도적단이 된 기사들과 그들의 은신처를 지킨다는 명목으로 끊임없이 부당한 살인을 강요받았습니다. 막 16이 된 그는 이제는 살인이라면 치가 떨릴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엘민스터는 은신처를 떠나기로 합니다. 하지만 그의 삶이 많이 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엘민스터는 아탈란타르의 수도인 하스탈에서 도둑으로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더 이상 내가 살기 위해 누군가를 죽여야 하는 죄책감은 느낄 필요가 없음에 만족했습니다. 당시 그는 엘라다르 더 다크라는 가명을 쓰며 도둑질을 했습니다. 그런 그에게 단짝이 생겼습니다. 비슷한 나이의 젊은 도둑 팔, 친구가 된 두 사람은 점점 대담하고 큰 건수의 사건들을 일으키며 최선을 다해 살아갔습니다. 두 사람은 훗날 아탈란타르의 마법사 군주들의 하수인인 문클로즈라는 갱단에 대항하여 자신들의 갱단 벨벳 핸즈를 결성합니다. 두 갱단의 경쟁이 심해지고 서로 더욱더 귀중한 보물과 유물을 훔쳐내기 위해 혈안이 되어갔습니다.
엘민스터는 결국 강력하고 귀중한 유물을 얻기 위해 마법의 여신 미스트라의 매지스터 도르돈 스톤클록 헤미올로타르의 물건을 훔치려고 시도했고 결국 붙잡혔습니다. 잊혀진 젊은 왕자에게서 무언가를 느낀 매지스터는 자신의 제자가 되어 마법을 배우기를 청하였지만 마법사 군주들에 대한 기억으로 엘민스터는 마법을 경멸하는 젊은이였기에 그의 청을 거절합니다. 매지스터의 호의로 풀려난 엘민스터는 다시 도둑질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던 어느 날 마법사 군주들의 사원을 털던 엘민스터가 사원을 지키는 경비병들에게 잡히는 일이 있었습니다. 고문을 당하며 죽을 날만 기다리던 엘민스터를 구출한 이는 다름 아닌 마법의 여신 미스트라 본인이었습니다. 미스트라는 엘민스터를 여성으로 변신시켜 버렸습니다. 그리고는 그의 이름을 엘마라라고 부르며 그가 경멸하던 마법과 마법사들 그리고 세상을 가르치며 이해하도록 도왔습니다. 그렇게 엘민스터는 엘마라라는 여성으로 수년을 살아가며 아탈란타르 너머에 있는 미스트라의 여사제를 섬기는 수습생이 되었습니다. 점차 마법을 이해해가던 엘마라에게 머잘라 탈리신이라는 여성이 다가왔습니다. 머잘라는 엘마라에게 주문을 가르치기 시작했고 둘은 친한 친구 사이를 거치며 점차 사랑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엘마라는 머잘라를 향한 사랑이 깊어질수록 자신의 정체성은 엘민스터라는 남자임을 고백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받았습니다. 결국 엘마라였던 엘민스터는 머잘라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고 부모님과 영주민들의 복수를 위해 마법사 군주들을 해치울 계획과 야망까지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그동안의 비밀을 모두 털어놓은 엘마라의 뺨을 다정하게 쓰다듬어준 머잘라는 엘마라와 함께할 뜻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아탈란타르로의 귀환길에 올랐고 가는 도중 하이포레스트의 엘프들과 추방당한 기사들 그리고 하스탈의 벨벳 핸즈 등의 동맹을 얻었습니다. 선택받은 자의 해였던 240DR 엘민스터와 동맹들은 사악한 마법사 군주들과 부모님의 원수 운달 그리고 그의 삼촌인 벨라우르 오마르를 물리치고 아탈란타르의 사슴 왕자를 되찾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모든 원한이 해소된 이후 엘민스터는 되찾은 왕좌에 안위하기보다는 세상을 떠돌기를 원했습니다. 잠시 왕노릇을 하며 아탈란타르를 안정시킨 엘민스터는 자신의 친구이자 아탈란타르의 기사인 헬름을 왕으로 선언하고 머잘라와 왕국을 떠나기로 합니다.
시끌벅적한 새로운 왕 헬름을 위한 연회를 뒤로하고 왕국을 떠나던 엘민스터와 머잘라 앞에 죽은 줄 알았던 운달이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운달은 자신이 다른 차원에서 온 말라우 그림이라는 사실을 밝히고는 본 모습으로 돌아갔습니다. 강력한 마법사였던 머잘라의 마법도 다른 차원의 존재인 운달에게 통하지 않았고 운달의 마법에 공격당한 그녀는 목숨을 잃고 맙니다. 운달은 만족했는지 기괴하게 늘어진 촉수들을 꿈틀거리며 사라졌고 엘민스터는 쓰러진 머잘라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바로 그때 머잘라의 몸에서 빛이 나더니 곧 머잘라가 마법의 여신 미스트라로 변했습니다. 실은 머잘라는 미스트라의 아바타였던 것입니다. 머잘라의 죽음을 목격하여 엘민스터가 다시 마법 사용을 금할까 염려했던 미스트라는 그 모습을 보이며 자신이 머잘라였음을 밝히고 엘민스터가 그녀의 chosen이 되어주기를 제안했습니다. 엘민스터는 자신이 사랑하는 여인의 요청을 흔쾌히 받아들였고 그렇게 마법사가 되어 두 연인은 그야말로 마법 같은 시간을 보내었습니다. 엘민스터의 첫 번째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모험하세요.